Crucial P310 1TB 및 2TB M.2 NVMe SSD는 PCIe Gen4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최대 7100MBit per second의 고속 연속 읽기와 6000 MBit per second 쓰기 속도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QLC NAND 플래시를 탑재해 넉넉한 저장 공간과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PC 및 노트북 등 다양한 환경에서 내부 저장 장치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설치 후 빠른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대용량 파일 전송 등 다양한 작업에서 쾌적한 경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리뷰에서는 배송 속도가 빠르고 외장용으로도 활용 가능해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있으나 자세한 설치 및 사용 후 평가가 필요합니다. SAFEUP 용접 마스크는 넓은 시야와 빠른 자동 차광 기능으로 용접 작업 시 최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100x97mm와 100x60mm 두 가지 시야 크기를 지원하며 4개의 센서가 순간적으로 빛의 변화를 감지해 빠르고 안정적인 어두워짐 효과를 발휘합니다. 셀프 테스트 기능과 낮은 배터리 경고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태양열 전원으로 지속적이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구성 강한 PP 소재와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조절 가능한 스위치 시간으로 작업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넓은 화면 덕분에 시야 확보가 우수해 작업의 정확성과 편안함이 향상되어 전문 용접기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XOSS G plus G2 G plus 2 자전거 컴퓨터 GPS는 무선 속도계와 주행거리계 기능을 갖춘 고성능 사이클링 추적기입니다. 2.2인치 디스플레이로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X7 방수 등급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Type-C 충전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르고 편리한 충전이 가능하며 자동 일시 정지 기능으로 주행 중지 시 데이터 기록을 정확히 관리합니다. 무선 스톱워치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재다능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기본 기능에 충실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며 만족도 높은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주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편하게 설치하고 체계적으로 주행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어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